오늘 전술이 왜 그래요? 이탈자들이 좀 있기도 하고 제 생각엔 바디아실 가르나초를 써야 되거든요. 오늘은 기튼스 부상입니다. 그게 싫었던 거 아닐까라는 아주 조심스러운 생각. 아, 로세니어 전발 꼬라박기가 걱정된다고? 사실 나도 왠지 책림하면 불안해가지고 이 양반이 잘 맞추긴 하거든요. 뭐 하나 빼볼까요? 사람들이 축구 왜 보는 줄 아는가? 누가 이길지 모르기 때문이다. 어? <laughs> 이거 내용 좋은데? <laughs> 잠깐만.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스날 대 첼시, 첼시 대 아스날입니다. 델라비 전방에 있는 델라비 전방이 아닌 거잖아. 현재는 지금 주앙 페드로가 전방이네요. 그 얘기는 투톱 형태인 것 같은데 되게 유기적으로 갈 생각인가 보네요. 지금은 주앙 페드로가 톱이거든요. 근데 이게 더 좋은 전략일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최근에 아스날이 좀 지쳤거든요. 압박만 제대로 들어가 줄 수 있다면은 전반전 내내 압박해서 지치게 만드는 것도 나름 괜찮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카드 안 주나요? 오호, 이거는 두 번의 가격이 있었는데요. 한 번은 가격했고 한 번은 뒤에서 잡아당기는 행위가 있었는데 옐로 카드 정도는 나올 만하지 않았나요? 아, 쿠쿠 좋았다. 아, 근데 코너킥 주는 건 좀 아쉽긴 한데 코너킥을 안 줄 수는 있나? 잘했다 잘했다. 오, 살리바가 산체스를 미는 식으로 가고 다른 선수가 헤더를 따는 건데 그게 이제 인카피에가 됐네요. 여기서 산체스가 확실히 밀렸거든요. 오, 와, 나이스 킵. 와, 와, 나이스 킵. 잘 때렸다고 생각했는데. 오, 나이스 컷. 이거 살려봐 제발. 나갔나요? 코너킥이네요. 야야, 우리도 어? <laughs> 야, 우리도 밀어. 씨. 올렸습니다. 헤더. 아이. 자, 때립니다. 아, 근데 경기는 되게 루즈하다. 이게 첼시 팬 아니면은 아스날 팬 아니면 보기 쉽지 않겠는걸? 티 멋대로인 거지 뭐. 전반 초반엔 안 불다가 지금은 또 불다가 뭐 후반엔 안 불고 뭐 그렇게 하려나 보죠 뭐. 어허, 근데 이거 역습할 것 같으면 일단 그냥 잡고 채네. 오, 씨, 오, 씨, 마르티넬리 그래도 끝까지 붙은 거 잘했다. 잘했어. 잘한 거야 진짜. 이건 포기 안 하는 게 중요해. 진짜 수비할 때 모른다고 끝까지. 시간도 졸릴 시간이지만 경기 내용도 너무 졸리는 경기이긴 해요. 저도 지금 약간 빈사 상태로 보고 있습니다. 경기가 너무 재미없어요. 요즘 실점이 많으니까. 근데 아스날한테 먹히면은 역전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치, 지금 한 골 뒤지고 있으니까 한 골만 더 먹어도 두 골 차니까요. 주앙 페드로하고 델라비 잘해줘야지 뭐. 제대로 된 공격이랑은 둘밖에 없으니. 저 공 들어온 거 안 빼나요? 네. 나이스 컷. 가자. 엔조! 엔조! 아! 케파. 아, 근데 이거 케파도 잘했다. 엔조도 잘했지만 케파도 잘했다 이건. 아, 되게 잘 찼는데. 아, 케파야 왜 막냐니요. 지금 이제 슬슬 밀어 넣어야 되는데. 자, 쿠쿠레야. 아, 때리지. 쿠쿠야 때리지. 아, 쿠쿠야 때리지. 아, 아니 cutback도 어렵고 때리는 것도 어렵지만 때렸어야 되는데 타이밍상. 자, 파머 몸 푸렵니다. 바디아실도 몸 푸는데 몸 풀지 마. <laughs> 아니 그냥 딱딱하게 있어. 올렸습니다. 헤더. 어떻게 우당탕탕 들어갔어? 아유, 옆건물이구나. 아니 이건 무슨 수비? 아니 이거 반칙 아니에요? 아니 방금 전에 마르티넬리 이거 이 수비 뭔데? 아니 이게 반칙이 아니야? 아니 구스토가 여기가 성감대였으면 이거 성추행이에요. 아니 이렇게 문대잖아 계속. 그러니까 상체 쪽 몸싸움은 아예 안 부네. 올렸습니다. 헤더. 세컨 볼. 이건 반칙이지. 델라바. 뭘 노야 노기는. 아 그거 누가 봐도 반칙이잖아. 일단 교체가 있습니다. 하토를 빼네요. 일단 이스테방을 어디다 놓... 아 그러면 어떻게 하려는 거지? 뽀백으로 바꿔. 그러니까 뽀백으로 바꾸나? 델랍을 빼고요. 일단 이렇게 둬볼게요. 구스토 순간적으로 뭐 복부를 가격당했나 그랬나 보네요. 복부를 가격당했던가 그랬나 봐요. 이 배를 이렇게 아프다고 쳤거든요. 축구에서 가격이 맞아요. <laughs> 근데 또 델랍 거는 또 옐로 카드란 말이죠. 가격은 옐로 카드가 아닌데 저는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기분이 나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진로가 방해됐든 뭐 터치가 있었든 그런 것도 옐로 카드가 맞긴 하죠. 근데 사람을 쳤는데 <laughs> 예쁘게 쳐야 된다고? 양 이러면서 <laughs> 이러면서 쿠레야 쿠쿠레야 아우 왔다 때려. 아 왜 이렇게 중거리 때리는 건 좋은데 어떻게 풀어나와야 돼. 야 근데 오늘 진짜 주앙 페드로 버티는 힘은 진짜 대단하다. 그게 어쨌든 유효타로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을 떠나서 진짜 잘 버티긴 한다 혼자. 주앙 페드로 방금 압박 좋았고요. 이거는 반칙 아닌가요? 바로 넣어줬는데. 아 아니라는 건가요? 아니 이건 목을 땡겼는데 아이씨. 그럼 아까 델랍도 반칙이 아니지. 델랍도 그냥 건 건데 다리로 걸면 옐로카드고 손으로 걸면 옐로카드가 아니에요? 이런 먹 같은 경우가 있나? 자 구스토 밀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아 이거 반칙. 이건 진짜 반칙. 다리로 걸었잖아. 다이빙 준 거 같은데? 다이빙 준 거 같지 않아요? <laughs> 네, 교체가 있네요. 무슨 일 있었나요 혹시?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뭐 다른 팀 경기 뭐 보고 계시나요? 왜? 아니 이걸 왜 끊어요? 왜? 뭔데? 아 이거는 새끼야 야야야야 이거 잠깐만. 에이 산투스야 이건 왜 했어? 이거 뭐야? 이건 뭔 장면이야 이건. 뭐가 있긴 있었구만. 이게 뭔 장면이야 이 새끼야. 바로 빼는 거 봐. <laughs> 아, 바로 갖다 버리네. 퇴장 PTSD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알레한드로 터치할 때마다 설레. 알레한드로 가르나초 리그컵의 제왕, 리그컵의 황제. 그가 공을 잡으면 벌써 골의 기운이 느껴진다. 제발 넣으라고. <laughs> 이만큼 했으면 제발 넣으라고 이제. 아니야 괜히 본 게 아닐 겁니다. 우리에게는 아직도 30분이나 남아있습니다. 솔직히 양심상 지금 이 경기력으로 순간적으로 역전은 좀 어려워 보이고 한 골은 어떻게 안 되겠니? <laughs> 한 골만 어떻게 안 되겠어? 에이씨 이거 다이빙 파울 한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진짜 깔끔했어요. 찰로바가 먼저 소유했는데. 그래 말도 안 되지. 아 너 진짜 베지터 대가리 똑바로 안 볼래?
자, 아챔퐁도 준비하는 것 같죠? 아챔퐁? 하긴 지금 공격 투입은 다 해버려서 뭐가 더 없기는 해. 아, 로세니어 이래서 선출로는 좀 어려웠나? 터치 무슨 일이야. <laughs> 아, 이거 원래 감독들 터치도 좀 기대가 되는데 로세니어 터치 실망인데? 아, 안경을 안 써서, 아, 베는 게 없어서. 아, 그럴 수 있죠. 아, 이거 진짜 더럽게 하네 경기. 와, 이제 골킥을 이런 식으로 두 번씩 하는 거야. 와, 진짜. 와, 넌덜머리 난다. 정말 넌덜머리 나게 하네 축구. 야, 내 엔간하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진짜 치졸하다. 이건 뭐 하는 방법이야 이거는 진짜. 아니, 한 번은 이해를 해요. 우연히 들어왔을 수도 있지. 벌써 세 번째잖아 이것만. 그럼 지금 계속 누군가 의도해서 지금 공을 두 개씩 넣고 플레이를 지연한다는 거 아니야. 이거는 좀 어떻게 막아야지. 이거 누가 집어넣는 거야 자꾸 공. 어라, 설마? 설마? 아, 진짜 끝났네. 씨. 아, 진짜 끝났네. 아니야, 어차피 떨어진 건데 뭐. 그래, 어차피 떨어진 경기인데 뭐. 수고했어. 잘했어. 라인을 이만큼 올렸으면 방법이 없죠 뭐. 지금 혼자 수비하는데 밀고 들어오는 공격이 3명인데 이걸 어떻게 막어. 아, 이걸 한 골도 못 넣어서 떨어지나. 아, 컨셉도 그렇고 잘 준비했는데, 아, 이게 일단은 첫 번째는 아스날 수비진이 진짜 좋긴 좋네.
바오야 가지마 카라바오야.
전략은 나름 잘 짰는데 안 먹히네요. 아, 하나를 못 넣네. 야, 그래도 저는 오늘 경기 보면서 하나도 안 들어갈 경기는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 아, 진짜 한 개가 안 들어가네. 오늘 네투, 기튼스 없고 제임스 없고 이 상황에서 판을 짜온 거잖아요. 전술도 꽤 많이 바꾸면서 로세니어도 할 만큼 했는데 무기력하게 당하지는 않았는데 경기 결과는 되게 무기력했네요. 한 골을 못 집어넣어버린 거니까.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본 것 같은데 그래도 시티 대 아스날 확률이 크죠. 뉴캐슬이 지금 2점 차니까. 아, 근데 나 다른 건 모르겠. 뭐 심판 판정이야 뭐 늘상 우리도 손해보고 다른 팀들도 손해보고 그런 건 내가 알겠는데, 와, 공 두 개 집어넣는 건 이거 뭐 볼보이가 하는 거야 아니면 뭐 누가 하는 거야. 이건 진짜 킹 받는다. 와, 한 세 번 당하니까 계열받네 이건 진짜로. 와, 이렇게 시간 지연을 한다고? <laughs> 와, 이제 아, 이건 진짜, 아, 당하면, 야, 이거는 아니 한 번은 그럴 수도 있죠. 우연히 그럴 수도 있어. 한 두세 번쯤 되면 의도한 거 아니야 이건? 와, 이건 진짜 너무한데? 아무리 아스날 홈이고 홈콜이 있다지만 이건 진짜 너무한데? 반칙은 아니죠. 볼이 두 개 들어온 게 왜 반칙이겠어요? 그러니까 이용하는 거지. 반칙이 아니니까. 아, 근데 일단 아스날 수비가 진짜 좋긴. 아우, 지금 마갈량이스는 진짜 상대 못하겠다. 쟤는 너무 힘들다. 게다가 주앙 페드로가 진짜 몸싸움 잘해줬는데. 아, 오늘도 추벤 형님이 보셨나요? 아, 그럼 일단 글로 넘기죠. <laughs> 그냥 글로 넘기자. 아, 이게 원인, 나도 오늘 너무 열받아서 원인을 하나 찾긴 찾아야 되는데 우리 애들이 그렇게 못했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뭐 득점을 못한 것도 죄기는 죄인데 정말 상대 그 홈에서 상대 홈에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해. <laughs> 대충 글로 넘기죠. 예. 아니야, 근데 이거는 할 만큼 했어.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다고 봐요. 첼시 스탬포드 브리지도 아니고 원정을 가서 득점은 못했어요. 물론 득점을 못했으니까 떨어졌지 당연히. 근데 한 서너 개의 변칙을 주면서 계속 해본 거 보면 뭐 이스테방 투입, 파머 투입, 가르나초 투입 다 준비된 투입이었던 것 같고. 아 근데 아쉽다. 아 근데 우리 제임스 형님은 꼭 왜 또 이때, 아 부상은 아니지만 여기 적어놨지만 왜 또 이때 없어. 근데 아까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셨죠? 뭐 리그컵은 권위 없는 대회다 뭐 이러는데 추하지만 그 의견을 수렴하겠습니다. <laughs> 뭐 리그컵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예. 몰라, 어차피 떨어졌어. 예. 뭐 리그컵 하나 없는다고 뭐 죽는 것도 아니고. 예. 와 근데 만약에 아스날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오늘 같은 공 두 개 투입하는 거 한 몇 번만 더 하면 진짜 공공의 적 되겠다. 와 오늘은 나도 엔간하면 중립을 지키는 나도 너무 화났어. 와, 야 이거는 진짜 볼썽사납다. 엔간하면 중립으로 보거든요 저는. 아이고 아스날 팬들도 있으시고 그러니까. 근데 와 이건 못 참겠어. 너무 화나. 아니 그러니까 골킥을 길게 차는 거 하지 말라 그러니까 공을 두 번 투입해서 골킥을 두 번 한다? 와 이 컨셉은 진짜 너무 못 참겠는데 이건. 골킥을 찰 때나 첼시가 흐름을 가져갈 때나 이럴 때 공을 하나 더 집어넣어요. 그러면 공이 두 개면 플레이를 하면 안 되거든요. 그 공을 내보내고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럼 흐름이 끊기겠죠. 와 이걸 쓴다고? <laughs> 그러니까 한 번은 그럴 수도 있어요. 우연히 공이 하나 더 들어올 수도 있어. 근데 세네 번이면 볼보이들이 일을 안 하던가 아니면 원래 공이 두 개 투입해야 되는 줄 알고 있다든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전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개화나네. 생각할수록 너무 화난다 이건 진짜. 아 너무 얄미웠어 나는 솔직히. 아 좀 뭐랄까, 그러니까 우리가 못 올라갈 것 같은 거야. 한 골도 못 넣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못 올라가겠지 그런데 마지막에 그 80 몇 분에 그거 딱 하는데 아 그게 너무 얄밉다 그래야 되나? 반칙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이게 반칙이나 불법적인 행동은 아니기는 해. 볼이 하나 더 들어온 거니까요 그냥. 근데 로세니어는 진짜 준비한 거 다 한 거 같아요. 최선을 다한 거 같아. 뭐 이겼다면 더 좋았겠죠. 준비한 거를 다 해서 이겼다면 더 좋았겠지만 아스날 수비가 워낙에 좋았어 또. 아 근데 마갈량이스하고 라이스는 너무 잘한다 진짜. 짜증나는 수준인데 얘들은. 아 그리고 라이스는 안 지쳐? 그래서 이제는 첼시는 챔스 티켓하고 FA컵에 최선을 다해봐야죠 뭐. 챔스도 최선을 다해보고 직행이 직행이긴 하니까 예, 챔스에 최선을 다해보고. 아 리그컵은 한 걸음만 더 나갔으면 결승인데 아 미치겠네. 아 근데 나도 다 떠나서 이거잖아. 이거 첼시 팬이잖아. 아 또 하베르츠한테 먹히다니. 하베르츠한테 먹힌 게 화가 나는 게 아니야. 오늘 그렇게 두들겼는데 결국에 못 열어서 뒷공간 열려서 먹혔다는 게 너무 화나. 진짜 오늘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아, 근데 잘했으면 이겨야지 그러면 할 말 없어요. 그건 무적의 논리라고 생각해요. 잘했으면 이겼어야지라고 하면 할 말은 없어 그건. 맞아, 그건 맞아. 그 원래 축구라는 게 결과론적이니까. 아, 근데 마지막에 역습 맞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시간이 30초 남았어. 30초도 안 남았죠? 그거 남았는데 공격하지 말고 라인 뒷공간 생각하면서 공격 올려라. 이거 말이 돼요? 아, 물론 하베르츠한테 먹힌 거 화날 수 있는데 야, 그래도 뒷공간 라인 생각하면서 올려라? 이거 말도 안 되지 이거는. 예. 30초인가 20초 남았는데 맨시티하고 아스날이 할 것 같습니다. 최저 이 결승은. 왜냐면 뉴캐슬도 2대 0으로 졌기 때문에. 데클란 라이스, 오늘은 저희가 아니라 첼시를 칭찬해줘야 됩니다. 그들은 시즌 중에 새로운 감독을 부임했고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아마 그들은 오늘이 아니라 다른 날이었으면 분명 우리 상대로 골을 넣었을 겁니다. 아, 라이스야 말 너무 고맙다. 너 근데 진짜 잘하더라. <laughs> 너, 아, 근데 말 고맙다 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는 생각해 라이스야. 야, 말 고맙다. 그럼 너 4월 달엔 먹히는 거지? <laughs> 너 분명히 너 새끼야 남자가 한 입 갖고 두 말 하는 거 아니지? 그럼 너 다른 날이면 4월 달에 또 있거든 우리랑? 아, 3월 달 3월 2일 날은 먹히는 거지? 니네 분명히 말했다. 니네 지금 주장단이 얘기한 거야. 지금 3월 2일 날은 먹히는 거야 그럼? <laughs> 약속한 거야? 아, 근데 아스날전 할 때마다 로세니어 칭찬을 하게 되네. 이 감독 은근히 쓸 수 있는 전술도 많고 괜찮네요. 저는 괜찮다고 봐요. 아니 이 짧은 시간에 이 정도면, 그러니까 저는 늘 포터 걱정과 투헬 걱정 사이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도 부임해서 극과 극의 성적을 냈던. 그래도 다행히 포터 쪽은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이긴 하네요. 윙델랍은 로세니어가 헐시티 때 한번 윙을 써봤다고 하는데 역시 다르긴 다르네요. 별로 맛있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델랍 쪽으로 풀 수밖에 없었는데 맛있진 않았어요. 델랍 고생했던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다 전체적으로 고생을 했어요. 근데 뭐 긍정적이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제가 솔직히 유튜버로서 제일 아쉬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 이기고 나서 시원하게 축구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면 진짜 있어 보이는데, 아 정말 미치겠네. 그 볼 두 개 넣고 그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러면 진짜 속도 시원하고 할 얘기도 다 하고 뭔가 있어 보이고 이긴 자니까. 아 근데 지니까 이거는 찜찜하네. 아, 리그 열심히 합시다. 예. 첼시 근데 요새 3-5-2 쓴 적 있었나요? 왜냐면 마레스카가 투톱을 정말 잘 안 써요. 애지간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가끔 한 골이 필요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후반 막판에. 그럴 때 그냥 수비 하나 빼서 집어 올리는 거 외에는 투톱을 아예 안 썼기 때문에 아예 안 썼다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아요. 마레스카가 굳이 투톱을 안 썼기 때문에 3-5-2가 나올 일이 없죠. 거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투헬 감독은 좀 썼습니다. 지루하고 타미 아브라함으로 잠깐 잠깐 챔피언스 리그에서 좀 쓰긴 썼습니다. 그래서 투헬 감독은 좀 있다. 그때 공격력이 워낙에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타미하고 이제 지루를 같이 썼던 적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오늘 뱅크스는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 한결같이 등신이었어요. 아스날 판정도 이상하게 본 거 되게 많고 첼시 판정도 되게 이상하게 봤어. 뭐 그거 때문에 화나진 않습니다. 원래 그런 인간인 것도 알고 있고 갑자기 느닷없이 아르테타한테 옐로카드 던져주고 막 그러잖아요. 이상한 인간이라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진정됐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웨스트햄전 토디보가 진짜 개새끼거든요. 그거 그 행동. 근데 왜 그거는 조금 덜 열받냐? 이겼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우리가 진짜 열받는 건 어쨌든 우리가 못 올라갔기 때문도 있어 솔직히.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열받는 거야. 하나하나. 토디보 그 새끼 목 조른 건 그게 정상입니까 그게? 퇴장 당했지만. 맞아. 이래서 이겨야 기분이 좋아. 아 지니까 기분 참 삼삼하네요. <laughs> 아 최근에 계속 연승이라서 기분 너무 나이스했는데. 그래 또 이제 리그하고 FA컵 챔스 열심히 해보죠. 뭐 로세니어 체제에서 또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따 영상 만들어 오겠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도 많이 시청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만 봐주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려요. 좋은 아침 되십시오.